안녕하세요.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입니다. 최근에 류마티스 질환에 있어서 생물학적 주사 제제가 신약으로 대두되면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을 보면 이 생물학적 주사 제제를 쓰다가 뭔가 이상 변화가 생겨서 오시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잘 알려져 있지 않기 때문에 저에게만 수집이 되어 있거든요. 이런 사례들이. 음, 그래서 어떤 사례들이 있었는지 소개만 해드릴 테니까 판단은 각자가 알아서 어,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례가 있었나? 첫 번째로 어, 그동안 모 생물학적 주사제를 사용하다가 폐에 염증이 생겼다. 이 주사제 사용하기 전에 폐 결핵에 대한 검사와 조치를 취하고서 들어가거든요. 그랬는데도 폐에 염증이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생물학적 주사제로 교체를 하면서 스테로이드는 복용을 줄여가고 있습니다. 생물학적 주사제제가 워낙 염증 억제 작용이 좋다 보니까 스테로이드를 줄일 수 있었죠. 요것은 일단 좋은 반응이죠. 스테로이드를 줄일 수 있었다는 것 자체는 좋은데 단지 혈압이 많이 올라서 혈압약을 복용하게 되었다. 어, 부작용 중 하나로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어, 생물학적 제제 이후에 혈압이 올라서 혈압약을 복용하게 되는 경우 종종 보고가 되는 생물학적 주사제제의 이상 반응 중 하나입니다. 오늘은 생물학적 주사제제의 이상 반응 중 하나인 폐의 염증, 폐의 어떤 결핵 검사와 조치를 취하고 나서도 폐의 염증이 생기는 경우가 있다는 거, 그리고 혈압이 오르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 이 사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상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